맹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게임 바로 무한의 계단인데요. 오늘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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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훈을 해왔습니다. 제가 천오백 계단을 올라가기 위해서 정말 무수히 많은 특훈을 해왔는데요. 꼭 천오백 계단 올라가가지고 여러분들께 천오백 계단에 올라가는 그 기쁨과 그리고 저의 만족감을 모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음, 와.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자, 좋습니다. 일단 손 한번 사사사 풀어주면서 자, 이백오십 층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댓글을 보니까 여러분들 사백 층 계단이었나? 그거를 좀 이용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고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더 적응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백오십 층 엘리베이터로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좋았어. 시작이니까 여러분들, 시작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어, 몸풀기였습니다. 네, 몸풀기를 잠깐 해줬고요. <laughs> 갑시다. 초반에는 급할 게 없어. 약간 예열한다는 생각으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 계란 후라이 할 때도 후라이팬 살짝 달궈놓고 하잖아요. 요즘에는 무한의 계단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요, 빡게 말려면 진짜 아예 처음부터 말을 안 하는 게 맞아요. 말을 하면서 시작을 하면은 오히려 약간 그것 때문에 계속 머릿속에 생각이 남거든요. 무한의 계단 해보신 분들도 아실 거야. 생각 없이 하는 게 더 좋습니다. 무한의 계단은 진짜 생각 없이 해야 돼. 잡생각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잡생각을 하면은 바로 죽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 시작부터 이렇게 꼬여 있으면은 굉장히 난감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는 층수가 꽤 높기 때문에 이 시간이 금방금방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처음에는 쉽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무난하게 풀어가고 있는 밍모. 어느새 사백 계단을 앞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계속 연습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결국에는 패턴이 있어. 어, 어, 이건 처음 본 패턴이에요. 진짜로, 진심으로 여러분들 리얼로다가 이거는 방금 건 처음 본 패턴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죽은 겁니다. 가보자. 좋아, 처음에 아주 쉽게 나왔구만. 이러면 이번 게임 아주 쉽게 풀어갈 수 있지. 원래 시작이 반이다. 어? 시작이 쉬웠으니까 뒤에도 쉽지 않을까. 어, 반을 쉽게 갔기 때문에 나머지 반도 쉽게 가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입니다. 어, 그게 무슨 생각이냐고요? 어, 개똥 같은 생각이죠? 네, 여러분들 개똥 같은 마인드입니다. 좋아요. 와, 어려운 구간 살짝 스무스리하게 어, 잘 피해줬고요. 오케이, 좋아요. 저는 약간 이렇게 턴이 많은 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와, 이번 거 장난 없었죠. 이번 거 진짜 어려웠거든요. 왜냐면은 골드바가 있었기 때문에, 골드바가 있으면 오히려 진짜 눈부셔가지고 더 헷갈려요. 근데 그 구간을 잘 헷갈, 잘 헷갈리지 않았고 잘 풀어나갔죠. 말 더듬는 거 보니까 굉장히 긴장했습니다. 아, 제가 진짜 게임하면서 긴장 잘 안 하는 체질인데, 아, 무한의 계단은 아, 진짜 무한의 긴장을 하게 돼요. 무한의 긴장입니다, 진짜.
저 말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 아, 이게 생방송이 아니라서. 에이, 말하지 말걸! <laughs> 밍모야, 말하지 마. 알았어? 정신 차려, 말하지 마. 무음 모드 가겠습니다. 무음 모드. 차라리 마이크를 꺼. 마이크를 끄면 돼. 마이크를 끄면 돼. 자, 마이크를 끄고 갑니다. 아, 아, no, no, 이렇게 허무하게. 아, 진짜 여러분들 이 미션이 진짜 어려운 미션인 게 뭐냐면요, 근데 저는 방금 되게 열심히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고작 칠백팔십 계단이에요. 뭐냐, 절반밖에 못 갔어요. 아, 천오백 계단 어떻게 가요, 여러분들? 나 너무 신기해. 아니, 하다가 손가락이 아파요. <laughs> 야! 기록 갱신하는 게임들 있잖아요. 막 진짜 아, 몇 번 도전을 해야 되는 아, 그런 게임들 진짜 저를 좀먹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또 제가 이런 게임을 하면서 스트레스 받으신 걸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할 겁니다. 음, 최대한 화를 안 낼 거예요. 네, 저는 뭐 이런 게임 하면서 어, 화를 잘 내지 않습니다. 애초에 뭐 게임하면서 화를 내는 것 자체가 저는 조금 이해가 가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 방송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연기죠. 거의 뭐 연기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진짜로 화난 게 아니에요. 네, 그럼요. 저는 게임, 야, 맵이 이렇게 어렵게 나오면은 이게, 아, 방금 전 거는 솔직히 조금은 짜증이 날 뻔했는데, 아, 괜찮네요. 음. 어, 방금 전 거는 좀 많이 좀 그랬어요. 네. 저는 약간 이렇게 턴을 많이 하는 것보다, 네, 길게 가는 게 좋더라고요. 네, 그게 마음이 좀 편해요. 마음이 불편하면은 또 무한의 계단 하기 어렵잖아요. 마음이 편해야 잘할 수 있는데.
자, 또 집중하겠습니다. 네, 또 집중하면서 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다가 중간중간에 쉬면서 멘트를 칠 수가 있기 때문에 방송하기에 참 적합한 게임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무한의 계단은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집중을 해야 돼서 멘트를 못 칩니다. 네, 그래도 오백 계단까지는 제가 어떻게 멘트를 치는데 육백 개부터는 진짜 멘트 치기가 좀 어려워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꼭 천오백 계단 깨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제 마음 알죠? 아, 턴이 왜 이렇게 많지? 아주 불만입니다. 와, 그래도 절반 왔네요. 칠백. 칠백오십부터가 절반. 나이스. 오십 퍼센트 돌파. 아, 어, 시간 약간 촉박해요. 이제는 진짜 생각할 시간이 거의 없죠. 천 계단 돌파하면 레전드. 나이스. 욕심 부리지 말고 침착하게 딴 생각하지 말고 기록 보지 말고 밍모야. 베스트 스코어. 자, 기록 보지 말고 집중해. 게임에만 집중해. 할 수 있다. 꼬이지만 않으면 돼. 손가락 저려오거든요. 아직 괜찮습니다. 버틸 수 있습니다. 좋아요. 어려운 구간 살짝 어려... 아! 아! 오늘이 이게 최고 기록일 수도 있는 건데. 오늘, 오늘이 이게 최고 기록일 수 있는 건데. 아, 이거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사백 계단 엘리베이터 쓸래요. 그나마 손가락이 덜 아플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천 계단 넘어가면은 아, 손가락이 막 저려요. 쥐가 납니다. 아, 그래서 못 올라가는 게 좀 있거든요. 자, 다행히 좀 쉽게 나왔고 가봅시다. 도전! 이번에야말로 꼭 성공시켜 주십시오. 하늘이시여, 무한의 계단 신이시여, 제발 지켜봐 주십시오. 저의 성공하는 모습을. 아, 으아, 으아, 와, 칠백오십. 확실히 사백 계단 엘리베이터가 좋긴 하네. 빠르게 올라가긴 하네요. 와, 이런 거 좀 그래. 아, 방금 전 구간 좀 하드했어. 앞으로 이런 거 안 나오면 용서해줄게. 근데 앞으로 또 이런 거 나와서 내가 거기서 죽는다. 너 용서 안 한다. 어, 진짜로, 진짜로. 지켜봐. 와, 근데 여러분들 제가 좀 잘해지긴 했나봐요. 이제 천 계단은 좀 무난하게 올라가는 것 같지 않아요? 아직 천 계단은 아니지만 곧 천 계단 올라가겠죠? 와, 이번 거 좀 하드했다. 어, 안 죽었으니까 봐준다. 또 나오면 진짜 나 가만 안 있는다. 알지? 내 성격 알지? 나 게임하다가 화 안 내는 거 알지? 알면은 적당히 해줘. 어, 좋아. 와, 천백 계단이야. 미쳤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멘트. 아, 말하면 안 되는데 이게 말 한번 시작하면은 제가 원래 이게 말고문이 한번 트이면은 계속 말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진짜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죽으면은 저 욕하시는 분들도 좀 많을 것 같거든요. 네가 입을 열어서 죽었다 이럴 것 같거든요. 조용히 하겠습니다. 와, 바로 신기로 갈아치우는 거 실화냐? 진짜 이런 일 없다. 이런 경우가 없다. 진짜 이런 경우가 없다. 밍모야. 천삼백 계단이네? 기록을 봐버렸네? 긴장이 되네? 근데 괜찮다 밍모야. 집중해라. 야 밍모야 가자. 이천 계단까지 가는 거야. 천오백 계단이 뭐야. 이천 계단까지 가보자 밍모야. 어, 이러면은 천오백 계단 가도 긴장이 안 되죠. 긴장이 안 됩니다. 와, 넘었다. 대박. 미쳤다. 밍모야 대단해. 좋아. 이대로 이천 계단까지 올라간다면 이천 계단 미션 해달라는 분들도 없겠죠? 그러면 저는 더 이상 무한의 계단을 할 이유가 없어지죠? 개이득이죠? 아우! 아우 아까워라. 아이, 아이, 아, 사천, 와! 천오백구십팔 계단! 와! 대박! 어, 너무 행복해! <laughs> 아, 야야, 야야, 야야. 와, 이 음악 없이 춤추려니까 굉장히 뻘쭘하네. 편집자님 음악 잘 깔아주셔야 돼요. 야, 야야, 야야. 아우 부끄러워. 아. 어쨌거나 여러분들 무한의 계단 천오백 계단 도전하기 간단 스무스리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조신하게 재미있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시고요. 이만 가보도록 하죠. 밍나잇 안녕.